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14절, 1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발자취를 따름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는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을 당하시기 전 제자들과 가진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기록한 부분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이 부분에 긴 지면을 할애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 승천을 목전에 두신 상황에서 이제 자신의 부재 시에 세상에 남게 될 제자들을 준비시키기 위함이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특히 13장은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있었던 사건들, 그리고 14장에서 16장은 주님의 고별 설교, 그리고 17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라는 구조를 염두에 두시고 묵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13장은 최후의 만찬의 기록인데요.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들과는 다른 관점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는 최후의 만찬을 보도하면서 신약의 중요한 성례 중 하나인 성만찬, 성찬식 제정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요한복음은 성만찬 부분을 모두 생략하고 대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계속해서 사랑의 새 계명을 수여하신 사건을 더 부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은 요한복음에만 수록된 독특한 기사로서 이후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설교의 출발이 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룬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유월절이 가까웠고 예수께서 이제 공생애의 사역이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서 자기 사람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네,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람이라 생각했고 십자가의 죽음을 코앞에 둔 예수님의 심정을 미루어 본다면 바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운명 공동체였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포함되어 있었더라도 예수님에게 12명의 제자는 여전히 소중한 사람들이었을 것이고요. 4절과 5절입니다. 예수님은 일어나셨고 수건과 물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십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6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8절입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8절 하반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오늘 기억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우선은 세족식입니다. 세족식은 관계입니다. 성만찬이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며 우리가 주님과 연합한 자다, 주와 한 몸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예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동시에 이어진 세족식은 주님 편에서 우리를 향해 인치심이라고 기억하면 어떨까요? 너와 나는 오늘부터 1일이야 라는 증표 말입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결혼 반지를 만들어 각각 한 사람씩 합니다. 이 조그만 장신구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는 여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손가락에서 걸리적거릴 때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내 손에 반지를 볼 때마다 그 사람은 혼자가 아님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반지는 표식인 거죠. 물론 결혼식, 웨딩 사진, 신혼여행 등등 많은 것들이 모두 한 가지의 상징성이 있는 표식들이긴 합니다. 오늘 세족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표식입니다. 주님과 제자들이 관계가 있다는 표식, 특별한 관계라는 표시, 그리고 너와 내가 상관이 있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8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예수님과 우리가 상관이 있는 자임을, 상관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세족식에 대해 우리는 섬김이라고 배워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 사회적 예법에 따라 집안에 들어온 사람에 대해 발 씻을 물을 주거나 종이 상전의 발을 닦아주는 격식이 있었다는 것을 고려할 때 예수님은 분명 본인의 제자들을 스승이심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섬겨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세족식을 예수님이 제자들과의 관계 확증 그리고 그들과 상관이 있음을 보여주는 증표로 본다면요. 성찬식과 함께 세족식 또한 관계 맺음이라고 본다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의 관계 맺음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꾸 착각을 합니다. 1대 다수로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저는 목사니까 문혁 1명과 꿈터교회 10명과의 관계, 혹은 아빠 1과 다른 가족들 4명과의 단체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죄송하지만 관계는 1대1입니다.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가 얼마나 쌓여져 나가고 있는가가 바탕이 되어지지 않으면 1대 다수는 없습니다. 애초부터 다수는 관계가 아닌 인기나 군중심리에 기인하는 것인데요. 다수와의 관계가 좋다고 내가 모든 이들과 1대1의 관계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착각입니다. 오늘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는 어떤가요? 1대1의 관계로 들어가려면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먼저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야 하고 먼저 수건을 두르고 물을 떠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먼저 섬김으로 들어가야 그때 관계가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섬김에 베드로처럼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렇게 얘기해 주시죠. 너랑 나랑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네, 사실 먼저 손을 내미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꾸 손을 내밀다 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거절을 거절이 아닌 기다려달라는 말로 이해하기 시작하면 조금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오늘 15절의 말씀이 조금 다르게 다가올 텐데요. 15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예수님이 먼저 손 내미신 것 같이 너도 행하게 하려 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한 것을 따라 그것을 따라 행하라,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나는 누구에게 손을 내밀까요? 주변에 어려움이 있는 공동체 식구들, 슬픔 혹은 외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둘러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하루 꿈터 공동체 식구들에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른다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본을 받지 않고 있었음을 주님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을 따라 본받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열어주셨는데 누구에게 손을 내밀어야 하는지, 또 어떤 사람들을 돌아보아야 하는지, 어떤 사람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주어야 하는지 오늘도 넉넉한 마음을 갖는 우리 모든 꿈터 공동체가 되도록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과 온 세상을 사랑해내는 그러한 신실한 우리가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상황을 의탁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